외로운 맹수, 소설가의 생존 방식. 마루야마 겐지는 구태여 소설가의 각오라는 책을 쓰지 않아도 좋았을 것 같다. 무릇 사춘기를 지난 작가가 이런 종류의 자기 고백을 본인의 펜으로 쓴다는 일은 남세스러울 수가 있다. 이런 책을 쓰지 않더라도 그가 이 책 속에 적혀진 삶의 원칙과 방식에 따라서 처박혀서 살았더라면 더욱 좋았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런 종류의 고백을 남기는 일은 그가 아닌 다른 전기 작가의 몫이라도 좋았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책을 읽을 때 우리는 자신의 삶의 태도를 스스로 기술하는 자의 위태로움을 용서해야 할 것이다. 마루야마 겐지는 이 책 속에서 자신의 문학적 상상력이나 문학 행위의 의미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소설가의 사회경제적 생존 방식에 관해서 주로 말하고 있다. 그 생존 방식은 가히 전쟁의 모습을 닮아 있다. 그의 글 속에서 그의 싸움의 모습은 일기단필의 경기병과도 같다. 그는 수많은 적들에 둘러싸여 있다. 그의 적은 출판사이고 출판사 편집장이다. 그의 적은 매스컴의 위력을 등에 업은 기자들이고 기자와 편집장이 작당한 연합세력이다. 그의 적은 수없이 많다. 그의 적은 자본의 조직에 복속되지 않으면 살아남기가 원초적으로 불가능한 산업사회 전체다. 그의 적은 속물근성에 가득 찬 더러운 독자들이다. 이 독자들은 끊임없이 소설가의 포즈를 보기를 원한다. 그는 이 독자들에게 반가사유의 포즈를 보여주지 않는다. 그는 독자들을 쫓아버린다. 그의 적은 또 있다. 가장 무서운 적은 그 자신의 생물적 조건이다. 쌀이 있어야 글을 쓸 수가 있다. 그에게는 천만 원씩 나누어주는 은혜로운 정부도 없다. 그는 한 편의 소설을 써서 그걸로 겨우 밥을 먹으면서 그 다음 소설을 쓴다. 그의 삶 속에서 밥과 글은 선명한 전투적 긴장관계를 이룬다. 그가 농부가 아니므로 그는 자신의 먹거리를 경작할 수가 없다. 그의 밥은 슬프게도 글을 쓴다는 노동의 사회경제적 대가로서만 가능하다. 이 구도 안으로 수많은 적들이 내습한다. 그 적들은 출판사와 기자들과 독자들이다. 그의 적은 입으로 쳐들어오는 밥의 편승에서 쳐들어온다.
밥은 적의 수중에 있다. 그는 밥을 먹어야 글을 쓸 수 있고 밥을 먹어야 적과 싸울 수 있다. 밥은 그를 겨누는 적의 칼이다. 그리고 그 칼은 그를 둘러싼 모든 적들이 연대한 칼이다. 그 칼이 그에게 포즈를 요구한다. 그는 멀리 달아나서 아주 조금씩만 먹는다. 그에게 밥을 많이 먹여주는 것이 적들의 전략이다. 그게 아닐 수도 있다. 그에게 밥을 많이 먹여줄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적들의 전략이다. 이걸 받아먹거나 여기에 기만당하면 죽는다. 그는 자신의 몸집을 줄여서 적의 칼을 피한다. 그는 맹수의 삶의 태도를 닮아있다. 맹수는 무리를 이루지 않는다. 맹수는 늘 혼자서 어슬렁거린다. 맹수는 필요 이상의 사냥을 하지 않는다. 맹수는 먹이를 저장하지 않는다. 맹수는 그날 벌어서 그날 먹는다. 맹수는 한 번 먹은 먹이의 힘으로 그 다음 먹이를 잡는다. 맹수는 늘 줄여 있다. 그 줄임의 힘으로 그는 그 다음 산을 넘어간다. 그는 거대 담론을 혐오한다. 문학이란 무엇인가? 왜 글을 쓰는가 같은 질문은 모두 그에게는 공허하다. 저널리즘적인 사회정의의 바탕에서 비분강개하는 말들을 그는 혐오한다. 그는 개별적 이미지를 개별적으로 포획하는 맹수다. 마루야마 겐지의 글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대목은 그가 자신의 몸에 대해서 진술하고 있는 페이지들이다. 몸은 완벽한 그의 편이다. 몸속에는 산소가 가득 들어있어야 하고 몸은 늘 민감하고도 정확하게 반응하는 감각들로 살아있어야 한다. 글이란 왜 쓰는가에 대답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다. 글을 쓰는 일은 이 생기발랄한 몸의 살아있음을 입증하는 과정이다. 이 몸이 언어를 통해서 이미지에 가닿을 때 그의 글은 가장 빛나는 문장을 이룬다. 문체는 몸의 일이다. 몸이 이미지에 맞는 가장 정확한 문체를 포착해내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몸이 술과 담배에 절어 있어서는 끝장이다. 이 몸에 포즈가 배어 있어서는 다 끝난 것이다. 소설가의 고뇌의 원천은 일상생활의 태도에 있지 않을까라고 그는 썼다. 이 일상생활은 적들과의 싸움을 일상화하는 생활이고 밥의 힘으로 또 다른 밥을 버는 생활이며 몸속에 동물처럼 발달한 감각을 유지하는 생활이다. 포즈가 일상화되어 버린 세상에서 그의 처절한 외로움은 복받은 외로움이고 사내다운 외로움이고 동물다운 외로움이다.